저도 약간 그런 웃음 많고 좀 강아지상 약간 그런 거 좋아하지. 더용이요? 프랭키 더용? 더용이 강아지상이야? 성전환은 뭐야? 와, 이게 더용이야? 아니, 이거랑 다른데요? 이거는 선크림 안 바르고 축구한 얼굴인데 이거는 풀 메이크업을 다 한 얼굴인데? 이승우 실화냐? <laughs> 그 누구지? 그 연기하시 이연희? 이연희 배우님 아시죠? 약간 그 느낌이네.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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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다비드 실바와 레온 고레츠카. 다비드 실바는 약간 일본분 동양 느낌이 나네. 여기 약간 일본분 느낌 나고 여기는 딱 외국. 약간 독일? 고레츠카가 독일이구나. 여기서 조금 순하게 생겼으면은 더 이뻤을 것 같아. 고레츠카로 가겠습니다. 마리오 고메즈, 하메스 로드리게스. 와, 씨. 아니, 하메스 개 이쁜데? 우와. 다 하메스지. 루이스. <laughs> 아니, 이거, 야, 씨. 와, 수아레즈는 이거 거의 뭐 아련한 여주인공이야. 와, 청순 그 자체네. 와, 덕배는 이거 완전, <laughs> 완전 순수 그 자체인데? 아, 근데 이거는 메두사 같은 느낌이 좀 세서 저는 약간 귀염상이 좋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아니, 희찬씨 왜 여기서 나와요? 아니, 근데 해리케인도 이거 뭐 비등비등한데 이거? 아니, <laughs> 씨. 와, 근데 저는 귀염상 황희찬 선택하겠습니다. 와, 베컴 미모 봐라. 와, 홀란드는 와, 무섭다. 미모. 와, 우와, 우와, 너무 이쁜데? 우와, 진첸코 봐봐. 와, 아, 로버트슨도 이쁜데. 와, 진첸코 미모 실화야? 와, 거의 클레이모리치 약간 그 급인데? 와, 진첸코 미쳤다. 디발라와 뭐야, 아르테타 뭐야? 아니, 디발라 원래 존잘인데? 좀 아쉽네. 이과인 원래, 와, 잠깐, 이거 머리 뽀샵한 거 티난다. 이거 여기 원래 머리 없어야 되는데. 키엘리니 썩소. 이거는 이과인이 훨씬 낫다. 아, 지성박 형님. 크로스로 갈게요. 베르나르데스키, 티모 베르. 아니, 베르너 이거 좀 약간 얼굴형이 너무 각져 있는데? 아, 너무 각져 있어. 누가 봐도 성전환한 게 티가 나는데? 와, V라인. 옥수수 수염차 마셨나 보네. 베르나르데스키. 어? 파비안 셰어? 이스코. 오, 이스코는 약간 고급지게 생겼네. 셰어는 뭔가 순한 맛이 있어.
순한 맛으로 가도록 할게요. 와, 카카와 율리안 브란트. 야, 근데 카카 이거 너무 얼굴 너무 작게 한 거 아니야? 눈이 너무 큰데? 왜냐면 이게 여기 공간이 없어. 옆에도 공간이 없고. 카카 부정교합 있었냐고? <laughs> 브란트로 갈게요. 아, 그릴리시 이쁘다. 마르티네스. 이건 약간 한 성깔 할 것 같네요. 그릴리시. 이목구비가 진짜 이쁘다. 와, 잠깐만, 이거 여자 아니야? 이거는? 싸미. <laughs> 차병님 왜 여기 계세요? 야, 보우덴은 누구야? 어? 아니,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보우덴으로 가겠습니다. 사진만 보고 하는 거니까. 니코 크란차르와 에릭 라멜라. 여기 그 라멜라의 그게 딱 보인다. 조류 느낌이랄까요? 약간 새 느낌이 나잖아, 라멜라 보면. 여기는 너무 좀 어색한데? 라멜라로 갈게요. 해리 윙크스. 케파. 와, 케파 옆모습 실화야? 눈썹이 좀 연했으면은 더 괜찮았겠다. 케파로 갈게요. 야누자이와 스티븐 제라드. 왜 여기만 좀, 이거 다래끼 난 건가? 이거 다래끼 난 거 아니야? 야누자이는 귀가 두 갠데요, 여러분들? 너무 무서우니까 다래끼 뽑도록 할게요. 브란트 그릴리시. 아, 그릴리시 너무 이뻐. 덕배와 스티븐. 다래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더브라이너 같이 가자. 고레츠카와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는 왜 갑자기 지금 보니까 약간 푸근한 아주머니 그런 느낌이 좀 나냐? 저는 고레츠카 갈게요. 미켈 아르테타 대 데이비드 베컴. 와, 요건 베컴이지. 곤살로 이과인과 케파. 케파로 갈게요. 라멜라 대 하메스. 와, 하메스 이쁘네. 셰어 대 진첸코. 와, 근데 진첸코 좀 약간 넘사 아니야, 여러분들? 셰어도 이쁘인데. 어허, 놀래라. 보우덴 갈게요. 와, 잠깐만. 하, 진첸코 그릴리시. 와, 잠깐만, 고민돼. 잠깐만, 이거 상상 좀 해볼게요. 아침에 자다가 딱 일어났어. 밖에서 이제 딱 착착착착 착착착착 요리하는 소리가 들려. 칼 써는 소리가 들려. 착착착착 하고 내가 딱 일어나가지고 문 열고 나가서 뭐해? 딱 했는데 딱 뒤돌아보면서 일어났어? 진첸코! 봤는데 황희찬이야가 왜 나와? 뭔가, 아, 이것도 좀 고민인데? 왜냐면 뭔가 하메스는 약간 남성미가 좀 보여. 근데 케파는 남성미가 뭐 엄청 보이는 느낌은 아니란 말이야. 아! 난 케파! 보우덴과 고레츠카. 뭐랄까 되게 신비롭게 생겼다. 보우덴. 4강전. 와, 야, 잠깐만. 덕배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너 아직 안 갔구나. 베컴 가도록 할게요. 와, 둘 다 진짜 이쁘긴 하다. 기가 막히게 이쁘긴 하거든요. 요거는 솔직히 취향 타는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취향 타긴 해. 저는 여기에요. 근데 저는 진첸코.
베컴과 케파. 아, 이거 좀 고민. 여기 베컴 이거 사진이 좀 별론가? 이쁘긴 한데 뭔가 이 케파의 뭔가 이 여성미가 좀 보여. 케파에게서. 나는 케파. 와, 결승이야. 진첸코 대 케파. 진첸코는 좀 약간 뭔가 진짜 현실에 있을 법한 그런 되게 이쁜 사람을 보면 약간 진첸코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케파는 확실히 딱 서양의 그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한 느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딱 보이는 그 얼굴, 진첸코. 첸코야, 다음 생엔 여자로 태어나자. 사랑했다. 처음으로 당신을 본 건 인터넷이었어요. 실제로 보진 못했지만 제 마음이 콩닥거렸죠. 많은 경쟁자들을 이긴 당신 때문에 저는 이제 실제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상상도 하게 되어요. 당신을 위해서 페이스온도 바꿨는걸요?
멈춰! 멈춰! 멈춰!
아니, 죄송합니다. 피파온라인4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일TV Now! 지금 구독하세요.